자, 회원님들 반갑습니다. 저, 지금 여기 선물은 여기에서 매수를 해서 삼백구십구가 목표가다 그랬어요. 삼백구십구가 목표가격 삼백구십구. 이 선물은 지금 반등을 해서 지금 일 차 하고, 자, 삼백, 지금 삼백구십구 점 영영이 목표가다 그랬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암호화폐, 암호화폐 지금 비트코인부터 다시 한번 가격을 보도록 할게요. 지금 비트코인 지금 여기 보게 되면은 십 분봉 매매법이에요. 십 분봉 매매법. 여기 비트코인이 여기 사백만 원, 사백구십구만 원을 지지하게 되면 매수를 해서 지금 목표 가격은 아, 사천, 사천구백구십만 원, 오천만 원 돌파한 매수해서 여기 오천백십육만 원이 목표가라고 그랬어요. 제가 알려준 가격들이 지금 여기입니다. 여기 보게 되면은 자, 오천백십육만 원이 마디가격 기준 가격이에요. 그래서 사천구백육십만 원을 지지를 하게 되면은 오천십육만 원이 목표다. 그래서 이때 매수를 해서 오천십육만 원 목표, 오천십육만 원을 돌파하게 되면은 오천이백육십구만 원이 목표다 그랬습니다. 지금 여기 올라가고 오천, 오천백육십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오천백십육만 원 자리 또 조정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다시 조정하면 다시 저점 매수를 해서 만약 여기서 내가 목, 매수를 했다 그러, 그렇게 되면은 일단 한 번은 청산을 하시고 다시 오천백십육만 원 자리에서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타로 일단 대응을 하고요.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예요. 이더리움 제가 지금 계속 매수를 외쳤는데요. 이더리움도 이더리움 자리 한번 볼게요. 이더리움 자리 삼백오십삼만 원이 지금 기준가인데 삼백사십이만 원을 지지를 하게 되면은 매수로 본다 그랬어요. 삼백, 삼백이십이만 원, 삼백사십이만 원, 삼백사십이만 원을 지지하게 되면은 매수한다 그랬어요. 여기가 딱 삼백사십이만 원이거든요. 지지해서 매수를 해서 지금 목표가는 삼백오십삼만 원, 삼백오십삼만 원. 이거를 지지를 하게 되면은 삼백육십삼만 원으로 갈 수가 있다. 그럼 지금 현재 삼백오십삼만 원 칠천 원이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청산 한번 했다가 다시 또 삼백오십만 원 지지하게 되면 다시 재매수해서 삼백오십삼만 원과 삼백육십삼만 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도 요즘은 수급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목표 가격을 오게 되면은 수익 한번 청산했다가 다시 재진입하는 방법도 어, 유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나머지 자 리플 볼게요. 리플 리플 가격. 자, 리플 여기에서 천팔십사, 천구십이를 지키게 되면은 천구십이 원을 지키게 되면 천백이십육 원으로 온다 그랬어요. 리플 한번 볼게요. 리플. 자, 리플 천백이십육 원이 기준가기 때문에 떨어지게 되면 천구십이 원에서 천백이십육 원, 그 다음에 천백육십 원, 천백구십사 원으로 갈 수 있다. 지금 딱 천백이십육 원 못 가고 천백이십오 원에서 지금 조정을 하고 있는데 올라가게 되면 천백이십육 원 돌파하면 매수해서 천백 또 그 다음 <clears throat> 상승자리 천백육십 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일단은 차익 실현 물량들이 조금씩 나오기 때문에 그 목표 가격에서 흔들리는 지금 구간에 접어들었습니다. 클레이튼도 마찬가지. 나머지는 자 천백, 천이백구십오 원 됐고요. 그 다음에 디센트랜드를 한번 볼게요. 디센트랜드. 자, 칠백구십일 원이었어요. 그러면 자 칠백육십칠 원을 돌파하게 되면 칠백구십일 원, 그 다음에 팔백십오 원 이렇게 이 가격대로 간다. 칠백사십사, 칠백육십칠, 칠백구십이. 자, 한번 볼게요. 디센트랜드. 이걸 사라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 가격을 얘기해 주고 있는 거예요. 가격. 자, 여기에서 가격 매수를 했기 때문에 자, 칠백오십삼 원, 칠백 여기 오십 원을 지켰기 때문에 지금 매수를 했습니다. 칠백사십사 원에서 돌파를 했잖아요. 지지를 했기 때문에 칠백육십칠, 그 다음에 칠백구십일, 그 다음에 팔백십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지금 칠백구십팔, 팔백 원을 못 가고 바로 조정을 지금 하고 있는 가운데 있어요. 이것도 여기서 진입자들은 청산 한번 했다가 다시 칠백팔십 원, 칠백팔십 원을 지지를 하게 되면 다시 매수하는 전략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가격들은 제가 아침에 동영상에 올려놨기 때문에 그거를 참고해 주시고 지금도 저점 매수로 대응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골드 에디엠이었습니다.